두근두근 모험이 시작됐어. 제일 먼저 신발을 벗고 동물 모양이 있는 신발장에 넣어놓아요. 그런 다음 준비해온 실내화로 갈아 신어요. 어떤 동물 모양 신발장에 넣었는지 잘 기억한 뒤 물품 보관소 안에 있는 카트에 가방이나 옷을 보관해두어요. 이제 아하 놀이터로 모험을 떠나볼까요? 너와 나를 잇는 이음창작소. 이음창작소에는 다양한 미술 재료를 이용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블록놀이, 보드게임도 할 수 있죠. 아참, 이음창작소의 숨겨진 공간. 바로 이음다락이에요. 들어가는 입구와 나오는 출구를 확인하고 친구와 부딪히지 않게 놀이해보아요. 세상이 거꾸로 변해버렸어. 거꾸로 마을. 거꾸로 하우스에 들어가니 모든 것이 거꾸로 있어요. 거꾸로 식탁에 음식도 차려보고 거꾸로 변기에 귀여운 똥 모양 인형도 골인시켜보아요. 또 거꾸로 지붕에는 마음껏 그림도 그릴 수 있는 디지털 드로잉도 있답니다. 거꾸로 공사장에서는 컨베이어 벨트, 도르래를 이용하여 친구와 블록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나만의 건축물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면 알록달록 지붕 꾸미기도 할 수 있어요. 쉼이 필요할 때는 2층 그물 쉼터에서 잠시 쉬어가도록 해요. 천장이 낮으니 조심조심 다니며 안전하게 놀이해야 해요. 도전이 가득한 엉금엉금 정글에 왔어요. 정글 방방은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방방 한 개에 한 명씩만 이용하도록 해요. 그물 기둥, 클라이밍 구조물, 계단을 통해 정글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볼 수 있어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꼬불꼬불 계단도 많고 미끄럼틀, 클라이밍, 계단이 곳곳에 있네요. 정글 깊숙한 곳으로 모험을 떠나는 느낌이 들어요. 깊숙이 갈수록 복잡한 구조물들이 많기 때문에 거북이 발걸음으로 천천히 이동해요. 미끄럼틀 옆에는 정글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물 쉼터도 있어요. 용기 있는 친구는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도 좋아요.
엉뚱한 연구소와 연결된 통로도 보이네요. 연결 통로로 이동할 때는 우리 반 선생님에게 미리 꼭 이야기하도록 해요. 정글에는 공룡 친구들도 많아요. 또 사파리차도 있어서 정글을 탐험하는 놀이도 할 수 있어요. 이제 동굴로 들어가 볼까요? 동굴에는 다양한 곤충들이 있어요. 어떤 곤충들이 있는지 찾아보고 발견한 것들을 친구와 이야기해보아요. 옛날 옛적에는 어떤 공룡이 살았을까? 공룡뼈 맞추기를 하며 자유롭게 상상하는 곳이에요. 그림을 보거나 친구와 협동하여 완성해볼까요? 놀이와 쉼이 함께 있는 신나는 책마루. 놀이도 하고 싶고 쉬기도 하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신나는 책마루가 딱이에요. 상상책놀이에서 편안하게 책을 볼 수도 있고 움직이는 동화존에서 헤드셋을 끼고 동화를 들을 수 있어요. 모험 전망대에 올라가면 신나는 책마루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도 있어요. 클라이밍으로 올라가고 무지개 쿠션으로 내려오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 겁먹지 않아도 돼요. 잠시 쉬고 싶을 땐 모양 쿠션과 무지개 쉼터에서 몸과 마음을 쉬어가도 좋아요. 엉뚱방뚱 호기심 가득한 엉뚱한 연구소. 엉뚱한 연구소에서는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어요. 골드버그 공장에서는 내가 조작한 방법에 따라 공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실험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파이프를 연결해 공의 길을 만들어줄 수 있는 파이프 공장이에요. 파이프를 다양하게 배치해서 공이 잘 흘러갈 수 있게 길을 만들어주세요. 이곳은 톱니바퀴를 이용하여 해와 달을 띄울 수 있는 시계 동력실이에요. 레고로 나만의 자동차를 만들어 경사로에서 굴릴 수 있는 대굴대굴 언덕도 있어요. 언덕에서도 튼튼하고 빠른 자동차를 만들 수 있도록 이곳에서 실험해보아요. 저 멀리 바람으로 실험할 수 있는 바람 분화구, 회오리 바람실이 보이네요. 버튼을 눌러 열기구도 날려보고 회오리 바람실에서 스카프를 날려 바람의 방향을 느껴보아요. 엉뚱한 연구소에는 놀잇감이 참 많죠? 내가 놀이한 놀이감은 스스로 정리하는 것 잊지 말아요.
둥실둥실 열기구를 타고 하늘 둥둥섬으로 떠나볼까요? 둥실둥실 열기구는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모여 앉으면 출발합니다. 아기새 둥둥이가 나와 하늘 둥둥섬까지 안전하게 데려가 줄 거예요. 하늘 호수에서는 동물들과 놀이할 수 있어요. 손을 흔들면 동물들이 소리내어 인사도 해줘요. 이번에는 반짝반짝 보석을 터뜨려 볼까요? 세게 두드리면 숲속 동물들이 놀랄 수 있으니 살살 터뜨리도록 해요. 보석을 모두 터뜨리면 낮에서 밤이 되고 또 비가 오고 날씨를 바꿀 수 있답니다. 바닥에는 물고기들이 있어요. 물고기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서 이동해요. 아름다운 갈대가 빛나고 있어요. 하늘 갈대길을 따라 이번에는 구름마을로 이동해요. 구름 네트를 탈 때는 옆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하면 좋겠죠? 반짝반짝 별이 있는 아늑한 구름 포켓에도 꼭 들어가 보세요. 아하 놀이터 인기 만점 스릴 미끄럼틀. 3층에서 1층으로 순식간에 슝 내려갈 수 있어요. 초록색, 노란색 클라이밍 네트를 이용하면 1층에서 2층, 3층까지도 올라올 수도 있어요. 조금 힘이 들 수는 있겠지만 성공하고 나면 아주 뿌듯하겠죠?
아, 그런데 스릴 미끄럼틀을 무서워하는 친구가 있다면?
경사로를 이용하여 손잡이를 잡고 조심조심 이동할 수도 있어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용기가 생겼으면 그때 다시 스릴 미끄럼틀을 도전하기로 해요. 친구야 괜찮아 하면서 서로 용기를 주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욱 좋겠죠? 미끄럼틀로 1층에 도착한 친구는 초록색 의자에 앉아 우리 반 친구들을 기다려주도록 해요. 모험놀이터. 언덕놀이터에는 높은 언덕과 넓은 미끄럼틀이 있어요. 모래놀이와 물길놀이도 할 수 있어요. 소리미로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안개가 자욱한 나무 사이사이를 지나 조심히 통과해보세요. 나무 놀이터는 오르기, 건너기, 매달리기 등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는 재밌는 구조물이 많아요. 쉼이 필요한 친구는 넓은 생태마루 나무 기둥에서 잠시 쉬어가도 좋아요. 꼬르륵. 열심히 놀았더니 배꼽시계가 울려요. 이곳은 점심을 먹는 카페테리아예요. 선생님과 친구들과 맛있게 점심을 먹어요. 먹고 난 음식물과 쓰레기는 다음 친구들을 위해 잘 정리해주세요.
어때요? 아하 놀이터를 미리 살펴보니 빨리 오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나요? 아하 놀이터에 오기 전 미리 알고 오면 좋은 내용을 함께 알아볼까요? 아하 놀이터에서는 똑똑한 말을 사용해요. 똑똑한 말이 뭐냐고요? 마음을 똑똑하고 두드리는 말들이에요. 나 좀 도와줘, 함께 놀자, 내가 미안해, 정말 고마워, 나는 괜찮아 라고 이야기하며 서로를 더욱 배려할 수 있어요. 놀이하다가 치료가 필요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보건실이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거나 약이 필요할 때 선생님과 함께 보건실을 이용하면 돼요. 보건실은 2층 신나는 책마루 안에 있어요. 재미있게 놀다가 화장실에 가고 싶을 땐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께 이야기하고 유아용이라고 써져 있는 화장실을 이용해주세요. 놀이하다 목이 마를까봐 걱정된다고요? 걱정하지 말아요. 이럴 땐 각 층마다 복도에 있는 정수기를 이용할 수 있어요. 선생님과 함께 이용해주세요. 그 외 도움이 필요할 때는 담임 선생님 또는 하늘색 옷을 입은 아하 선생님께 도움을 구하도록 해요. 이제 정말 모든 준비가 됐네요. 놀이로 만나는 오늘, 놀이로 꿈꾸는 내일, 아하놀이터에서 만나요.